아, 국물 진짜 예술인데? 와, 아, 진짜 잘 먹었다.
아, 여기 얼굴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스피씨 방지술래 독일에서 온 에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어디인지 아세요? 힌트 드릴까요? 짜잔! 야, 제가 바로 제주도에 왔어요. 오늘은 제주도에서만 먹을 수 있는 것도 진짜 많이 먹고 다시 가려고요. 저랑 함께 제주도 놀래요? 그럼 가시죠!
제주도 자주 오세요?
전 제주도 작년에 한번 왔고 오늘은 두 번째 왔어요. 항상 여기 올 때마다 느껴요. 진짜 제주도는 완전 다른 분위기예요. 이 나무들부터 너무 다르고 뭔가 해외 오는 느낌이에요, 항상. 어? 저거 그거 아니에요? 공항 오면은 꼭 먹어야 된다고 들었거든요. 제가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이거 한스품절이어가지고 제가 너무해요. 야, 아니 들어오자마자 완전 제주도 느낌 나네요. 어? 이거 아니에요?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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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제주 마음샌드. 이름 너무 예뻐요. 마음샌드. 어머, 안에 이런 거 들어갔나 봐요. 무슨 크림 같은 거랑 이런 거. 안녕하세요. 마음샌드 땅콩맛 하나랑 한라봉 하나 주세요. 에이, 진짜 공항 도착하자마자 벌써 하나 사버렸네요. 일단 비행기도 타고 도착했으니까 밥부터 먹어야 돼. 밥. 아, 좋다. 어우, 진짜 맛있는 집으로 부탁드립니다. 제가 제주도에서 흑돼지 유명하다고 들었고 고기국수 진짜 유명하다고 들었거든요. 고기국수 꼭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저 오늘 그거 먹으러 가요.
진짜요? 비님 역시 센스쟁이. 한잔하면 안 되죠. 그죠? 밥 먹으러 가는 거 알고 있는데 이거 너무 궁금해요. 아까 샀는데 이거 어떻게 안 먹어봐요? 땅콩 맛이었지. 오, 아, 땅콩 향이 나오네. 음! 음! 와, 아유, 진짜 부드러워요. 대박. 고소한 맛이 나는데 안에 달달한 땅콩에서 진짜 너무 좋아요. 어떻게 이런, 이렇게 만들었지? 아, 일 년 동안 기다렸던 샌드예요, 진짜. 아, 이거 진짜 커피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한라봉, 한라봉, 한라봉. 열자마자 한라봉 향이 확 나야죠. 오, 역시 있어요. 한라봉 향. 오, 오! 한라봉 그거 들어가 있어요. 살짝 식감 있는, 어, 약간. 아니야, 집 아니야. 그 과일, 그, 그 뭐라고 해요?
알갱이?
아무튼 그거 들어가요. <laughs> 한라봉 먹는 느낌이에요, 완전. 이거 샌드 안 먹는 건 여러분, 이거 진짜 불법이에요. 음. 아, 너무 맛있어. 어, 여긴가 봐요. 이게 또 달달한 거 먹으니까 더 배고파졌어요. 와, 와, 사람 진짜 많다. 제주 고기국수로 그냥. 저것도 하나 하면 안 돼요? 돔베고기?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 오! 진짜 돔베고기 너무 맛있겠는데? 감사합니다. 와, 미쳤다. 비주얼이 진짜 대박인데요? 국물부터 먹어야죠. 아, 아, 국물 진짜 예술인데?
와, 와, 고기 진짜 부드러워요. 고기국수. 와, 그냥 완벽한 선택이었어요. 아유, 김치랑도 같이 먹어야죠. 아, 맞아. 돔베고기도 있죠. 마늘 필수죠. 와, 제주가 고기가 진짜 잘 만든가 봐요. 그 마늘이랑 고추 넣으니까 이 살짝 매콤한 맛이 또 있어서 아, 진짜 좋아요. 그냥 제주도 떠나지 말까요, 그냥. 이야. 아니, 아까 샌드 먹지 않았어요, 근데? 아, 진짜 잘 먹었다.
아, 여기 얼굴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아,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아우, 아, 진짜 너무 잘 먹었는데요. 아, 진짜 너무 잘 먹었어요. 아, 몸이 움직이기가 진짜 너무 무거워요. 디저트? 샌드? 원래 디저트 배가 따로 있어요. 아, 비행기 못 타는 거 아니에요? 막 갑자기 너무 무거워가지고. 여행 좋다. 그쵸? <laughs> 여행 너무 좋은데요? 여기 진짜 너무 예쁘다. 역시, 역시 봄이다. 안녕. 엠지 시대 그거 뭐 있잖아요? 이거였나요? 이런 거? 오케이. 자, 어떻게 나왔을까요? <laughs> 이게 맞아요? 이렇게 찍는 게 맞아요? 이거 아니었어, 이거? 산책도 했고 사진도 찍었으니까 디저트 먹어야죠. 디저트 먹으러 갑시다. 디저트. 오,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여기 너무 예쁘다. 그래서 제가 지금 동화마을 도착했는데 동화마을에 있는 파리바게트에서 제주도에서만 파는 디저트 있다고 들었거든요. 아니, 매장이 진짜 너무 예뻐요. 자, 한번 들어갈까요? <gasps> 와, 왜 이렇게 많아요, 뭐? 아, 귀여워. 이거 뭐예요? 몽생이 샌드. 어, 저 이거 들었어요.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샌드래요, 이거. 들어오자마자 하나, 하나 찾았네요. 어, 이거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요, 진짜? 제주 고사리 담은 부가스. 그래, 그래서 여기 와야 돼요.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것도 얼마나 많은데. 몽생이 당근 주스. 여기도 있어요. 초코 현무장 치즈케이크. 코몬돌처럼 생겼어요. 얘는 진짜 무조건 먹어야 돼요. 이거랑 초코 현무암 치즈케이크요?
통계 하나 삼 회까지고요.
네, 아마 오늘 다 먹을 거예요. <laughs> 너무, 너무 행복해요. <laughs> 짜잔. 이건지 이건지 똑같이 생겼어요. 이거 검은돌이랑. 오! 이거 안에 치즈케이크요, 완전.
와, 너무 맛있네요, 진짜. 살짝 달달한 치즈케이크 맛에다가 진짜 약간 돌 먹는 느낌인데, 아, 이거, 이거 어떻게 설명해? 약간 식감이 재밌어요, 이거. 물에 약간 부서져요, 입에서. 아, 초코 케이크 너무 맛있다. 네, 당근 주스. 자, 어, 완전 당근 향인데요? 와! 진짜 그냥 당근이에요, 완전. 그게 어떻게 진짜 이 먹는 당근이랑 진짜 똑같은 맛이거든요? 어떻게 그래? 와! 아, 진짜 너무 신기해요, 이거. 달달하지 않아요, 하나도. 건강하고 너무 맛있는 당근 주스예요, 진짜. 아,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서 다른 것도 있었잖아요. 이게 먹어봐야 돼요, 다. 진짜 배 터져도 그냥 다 먹을게요. 음! 부드러운 말차에다가 브라우니 있거든요? 브라우니 있는 줄 몰랐어요. 음! 와, 이거 진짜 이거 일 등이에요. 오늘 먹었던 샌드 중에 이거 일 등이에요, 몽생이. 미쳤어, 이거. 진짜. 아니, 저 비님 이거 어떻게 만들 생각했어요? 아, 그렇게 한데 약간. 와! 여기 다 왜 이렇게 맛있어요? 아니요? 저 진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저 기절. 어, 진짜. 저 낮잠 자야 돼요, 이거 한숨. 와, 배가. 오늘 이렇게 제주도에서만 파는 음식들 진짜 너무 많이 먹었는데 다 너무 맛있어요. 특히 오늘 생닭도 너무 빠졌어요. 땅콩, 한라봉, 몽생이 진짜 다 한번 먹어봐야 돼요. 제가 오늘 너무 재밌게 놀았고 제 제주도 여행 재밌게 봤으면 진짜 너무 감사하고 반지술래 에밀리였습니다. <laughs> 바이바이.